눈 한번 쫙 들어와 주세요. 앞, 그냥 경수 씨는 앞만 보고 계시면 저희가 알아서 눈 한번 빠져든다, 빠져든다. 아, 눈이 근데 너무 뭐랄까 그 소, 사슴 이런 느낌이죠. 너무 순수하고 거짓말 절대 못할 것 같고, 그리고 눈물 많을 것 같고, 예, 인정 많을 것 같고, 정 많을 것 같고 그런 눈이. <laughs> 본인한테 반한 순간이 있나요?
저한테요?
네, 스스로.
제가요? 없어요.
진짜 없어요.
이상한 거 아니에요?
아니죠, 반할 수 있죠.
제가 저한테요?
<laughs> 근데 나 되게 괜찮은데?
아, 그런 느낌.
오늘 되게 멋있는데? 이런 느낌.
그런 걸 진짜 안 좋아합니다, 제가.
아, 정말로요.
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저는 근데 아, 그래요.
그래서 그런가요? 그래서 그런가요? 진짜 우리 그 경수 씨의 셀카를 보면 간절함 1도 없는 그런 셀카들 너무 많이 만났죠? 자, 어떤 셀카들이었는지 모아봤어요. 보시죠. 어떻게 할 거예요? 얼굴 저렇게 쓸 거면 놔줘요, 그냥.
아니, 괜찮지 않아요?
이게 괜찮다고요?
괜찮아요? 아니, 이상한가요?
아니, 지금 얼굴보다 주먹을 더 크게 찍고, 왜?
<laughs>
얼굴을 다 가리고 어떻게 된 거예요?
최대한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열심히 한 건데.
이게 지금 열심히 했다고요?
네. 아, 너무 어려워요, 항상. 이 셀카가 참 어렵더라고요, 저는.
이게 다가 아니에요. 또 있어요.
아, 그런가요?
자, 주시죠.
<laughs>
저 사진은 칫솔이 주인공이고요.
네.
이 사진은 이마가 주인공인.
네네.
사진을 지금 본인이 찍은 거 맞죠? 저 사진.
<laughs> 근데 뭐 괜찮지 않아요?
예. 지금 자꾸 경수 씨가 괜찮지 않나요? 괜찮지 않나요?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이번 또 앨범 자켓, 앨범 타이틀이 성장이잖아요. 사실은 사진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
네.
팬분들이 좀 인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어떤 사진인지 만나보시죠. 쭉쭉 주세요. 지금 소리 들리시죠? 자, 다음 사진도 주시죠. 이런 거지, 이런 거지, 이런 거지.
<laughs>
예. 자, 그렇죠. 이거 보세요. 같은 어떤 물건이나 물체를 같이 주더라도 요거는 지금 좋아요.
괜찮아요?
예, 좋은 예예요.
다행이다.
왜냐면 본인의 이제 귀여움이 숨겨져 있잖아요, 뒤에.
다행이다. 아, 네.
근데 아까 그 칫솔은 어떻게 된 겁니까?
<laughs>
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겁니까, 그동안?
저 이 뭐야 많이 너무 많은 얘기를 들어서요. 정말 셀카 못 찍는다 너. 어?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뭐라고요?
와우!
그래서 열심히 좀 어떻게든 뭐 해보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직도 어렵긴 한데요. 그래도 계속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
우리 이렇게 성장한 김에 현장에서 인생 네컷 한번 가봅시다.
찍을까요? 좋아요.
가봅시다.